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은 단순히 여자가 하고 싶을 때 이런 신호를 보내는구나 같은 단순한 수준이 아니라, 아, 이렇게 하면은 여자가 하고 싶을 때 보내는 신호를 증폭시켜서 스킨십을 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될 거예요. 진짜 극단적인 예시로 여자가 나 오늘 너랑 안 할 거야 라고 했다고 쳐볼게요. 표면적으로는 스킨십을 안 하겠다고 거절하는 거죠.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하고 싶다, 빨리 설득해달라 이런 신호일 수도 있어요. 이게 뭔 소린가 싶죠? 예시를 보시면은 딱 감이 올 겁니다. 민수랑 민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민수는 일주일 전에 지하철역 근처에서 민지라는 여자애한테 번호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금요일에 회사가 끝나고 첫 약속을 잡은 상황입니다. 내일은 둘 다 일정이 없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죠. 그렇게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밤 열한 시쯤이 됐어요. 둘이서 이제 소주 세 병을 먹은 상태입니다. 둘 다 알딸딸한 상황이죠. 우선 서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호감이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취미도 비슷하고 가치관도 비슷하고 그러면서 엄청 친해졌고 손도 딱 잡고 있습니다. 민수는 솔직히 이십 대 남자다 보니까 욕구가 왕성해요. 그래서 민지를 집에 데려가고 싶어서 미칠 것 같은 상황입니다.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손을 꼭 잡은 상태에서 민수가 결국 말을 꺼냅니다.
집 가서 한 잔 더 할까?
아, 뭔 집이야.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가는 거 아니야?
아니, 뭐 갈 데도 없고 술만 먹자는 거지.
됐어.
이렇게 민지가 거절하는데 민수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면서 말을 합니다.
같이 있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이 말을 듣고 민지가 말해요.
나 너랑 안 잘 건데?
자, 끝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민지는 하고 싶은 거예요.
거절했는데 뭘 하고 싶다는 거임?
자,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우선 여자 열 중에 아홉은 이미 스킨십 진도가 나간 남자친구가 아닌 이상 나 할 거야 라고 절대 말로 명명하지 않습니다. 먼저 하자고 하는 경우도 웬만큼 테토녀에 적극적이지 않고서야 없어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여자가 어느 정도 스킨십을 허락하는 신호를 총 두 가지나 보낸 상태예요. 아마 여자를 좀 만나본 분들은 바로 캐치하셨을 텐데, 첫 번째 신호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한 겁니다. 남자는 단순히 집에 가자고 한 건데 여자가 먼저 집에 가자는 말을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간다 이렇게 성적인 프레임으로 해석을 했죠. 잠재적으로 집이라는 공간을 둘이서 스킨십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자가 먼저 해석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면 스킨십을 할 수밖에 없다는 가정하에 말을 한 겁니다. 진짜로 집에 가자는 말에 불쾌하고 완전히 거절하고 싶었으면 무시를 하거나 아, 무슨 집이야 그런 얘기하지 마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스킨십이라는 프레임에서 대답을 해주지 않아요. 근데 저렇게 여자가 아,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거나 집에 간다는 말에 의미를 부여해서 남자 집에 가면 위험하다, 집에 단둘이 있으면 사고가 난다, 뭐 하려고 데려가는 거야? 같은 말을 한다면 이미 남녀가 스킨십하는 상황을 상상하고 가정한다는 뜻이에요. 야한 단어를 꺼낸 건 아니지만 결국 십구 금 얘기를 여자가 직접 꺼낸 것이기 때문에 스킨십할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대화에서 민지가 보낸 스킨십을 허락하는 신호 두 번째는 나 너랑 안 잘 건데 라고 말한 거예요. 방금은 민수가 집에 가자라는 떡밥을 던졌고 민지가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가면 안 된다는 말로 그 떡밥을 물었다면, 이번에는 민수가 던진 같이 있자는 떡밥을 민지가 또 의미부여를 해서 안 잘 거다라고 하면서 문 거예요. 여자가 잔다 안 잔다, 한다 안 한다 이런 워딩을 직접적으로 꺼냈다면 진짜 그 상황은 벌써 스킨십을 하는 상황과 정말 정말 가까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민지는 집에 갈까 말까를 넘어서 내 눈앞에 있는 남자 민수랑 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단계가 됐거든요. 여자는 진짜 불편한 주제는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아요. 안 잘 거야 라는 말이 표면적으로는 거절이지만 여자가 직접적으로 꺼냈다는 건 적어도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왜 그런 거임?
주변에 이런 사람들 있죠. 아, 나는 돈에 관심 없어. 돈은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죠? 돈을 엄청 좋아한다는 겁니다. 돈이 엄청 중요하고 돈에 관심이 엄청 많은 거예요. 돈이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쓴다는 것 자체가 이미 머릿속에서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은 관심 없는 건 아예 꺼내지 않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민지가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가면 안 돼 라고 말했더라도 이미 성적인 프레임으로 해석했다는 것 자체가 성에 오픈돼 있다는 거고, 특히 같이 있자는 말에 나 너랑 안 잘 건데 라고 반응한 것 자체가 이미 우리는 남녀로서 스킨십과 잠자리를 할 수 있는 관계다 라고 암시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이후로는 어떻게 진행됨?
제가 이거는 피기너스 대표 연애 강의 풀패키지 이 점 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고 있는데 보통 레파토리가 이렇게 돼요.
같이 있고 싶어서 그래.
나 너랑 안 잘 건데?
아니, 누가 한대? 집에 가서 술만 마시자니까?
진짜 가서 안 한다?
응, 그러자. 내가 참을게.
크크크 뭘 참아? 웃겨.
일단 택시 잡자.
잘 안 잡힐 텐데.
내가 부를게.
아, 배불러.
실제로 대부분의 남녀가 처음 하는 스킨십은 이렇게 얼렁뚱땅 집에 가고 성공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서 또 다른 신호도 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약속을 잡고 처음 본 남자 여자 사례입니다. 효준이랑 혜지가 있어요. 효준이도 이제 혜지랑 집에 가고 싶은데 사탕 발린 말을 하면서 혜지를 설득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효준이는 민수보다는 좀 더 직설적인 성격이에요.
나 너랑 하고 싶어.
미쳤어?
오늘 같이 있자.
나랑 하고 싶은 거야?
당연하지.
나는 안 사귀면 안 해.
그게 무슨 말이야? 같이 있기만 하자.
오늘 하면 나 너 안 볼 거야.
이번 케이스에서 효준이는 대놓고 하고 싶다는 말을 한 상황이고 혜지가 거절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케이스도 스킨십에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은 상황이에요. 몇 가지 관점에서 한번 볼게요. 먼저 여자가 나랑 하고 싶은 거야 라고 물어봤죠. 이 질문도 민수와 민지 사례처럼 같이 있고 싶다는 거를 하고 싶다는 걸로 해석한 겁니다. 즉 혜지가 먼저 성적인 프레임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확률이 높은 상황이죠. 그리고 보통 이런 상황에서 나랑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보는 건 나름 여자가 자기가 섹시한 매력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 욕구 때문도 있어요. 나 괜찮나? 어, 이 남자가 나한테 욕구를 느끼나? 이런 걸 확인하고 싶은 거죠. 또 이번 케이스에서 또 다른 신호는 나는 안 사귀면 안 해라고 말하는 겁니다. 뭐뭐면 하고 뭐뭐면 안 할 거다. 이렇게 조건부 형식으로 말하는 거는 딱히 효준이랑 해도 상관없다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 여자는 남자한테 섹시한 매력을 못 느끼고 정말 안 하고 싶었다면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안 한다고 못 박습니다. 굳이 효준이한테 안 사귀면 안 한다고 말한 건 효준이랑 사귀고 싶은 마음도 있다는 걸 말하는 거고, 하고 싶긴 한데 쉬운 여자처럼 보이고 싶지 않아서 저렇게 말하는 겁니다. 남자가 성의 없이 스킨십만 하라는 건지 확인하고 싶은 욕구가 여자들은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또 방금 케이스에서 스킨십을 허락하는 또 다른 신호는 오늘 하면 나 너 안 볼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자면 너랑 끝이야 라고 말하는 거는 그냥 문장만 딱 봐도 오늘 스킨십 할 마음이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안 볼 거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런 말은 왜 하는 거임?
성적인 욕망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근데 그냥 yes라고 넙죽 동의를 하면은 여자 체면이 말이 아니니까 그 욕망을 숨기려고 세게 말하는 거예요, 일부러. 그리고 여자들은 이 남자가 지금은 좋다고 하지만 하고 나서 식거나 연락 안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나 하고 나서 현타가 올 것 같고 뭔가 연락이 끊길 것 같고 이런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남자랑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사이에서 스킨십을 갖게 되면 남자가 여자한테 질려서 연락을 먼저 끊거나 여자 쪽에서 현타 와서 연락을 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먼저 오늘 하면 안 볼 거다 같은 말로 선빵을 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일이 벌어져도 나는 하지 말자고 했어. 내가 경고했다. 이렇게 명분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야 본인도 자존심이 안 상하고 죄책감 없이 연락을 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렇게 강하게 말하고 나서 남자가 나름 아 왜 계속 보고 싶은데 우리 무슨 말이야 이렇게 약간 매달리고 정성스럽게 자기를 설득하는 걸 원하는 심리도 있어요. 결국 오늘 하면 안 본다는 말은 너 나한테 지금 진심 있는 거야? 이런 걸 확인하려고 돌려 말하는 셈이 되는 거죠. 왜 어떤 남자들은 나보다 잘난 것도 없어 보이는데 여자랑 잘만 사귀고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잘할까요? 심지어 사귀지도 않는데 말이죠. 헌팅포차나 소개팅 어플같이 다른 사람들은 여자를 가볍게 잘만 만나는 곳에서도 막상 실제로 해봤더니 잘 안 된 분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잘하는 남자들이랑 못하는 남자들이랑 무슨 차이일까요? 그 남자들은 단 하나, 스킨십의 심리학을 알고 있었을 뿐입니다. 스킨십에도 심리학이 있어요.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랑 스킨십하고 싶다라고 느끼는 타이밍이 있는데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법을 대부분의 남자들이 전혀 모르더라고요. 근데 풀 패키지 강의를 듣고 여자 손도 못 잡아본 모쏠인데도 집에 데려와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성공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딱 스킨십의 심리학만 알게 됐을 뿐인데도요. 여자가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는 스킨십에는 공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스킨십의 심리학이라고 불러요. 유튜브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여자가 스킨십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타이밍과 리드법, 그걸 전부 심리학적으로 정리한 게 이번 풀 패키지 이 점 영 강의에 업데이트될 스킨십의 심리학입니다. 이 강의에서 알려드리는 건 단순히 노하우가 아니에요. 이 스킨십 진도는 어떻게 심리학적으로 설계해야 하는지, 여자가 신호를 약하게 줄 때는 어떻게 캐치해야 하는지, 스킨십의 난이도별 순서, 분위기 흐름, 말투, 즉 A부터 Z까지, 그리고 거절당했을 때 자연스럽게 수습하는 방법, 결정적으로 여자를 둘만의 공간, 예를 들어 집으로 자연스럽게 데려오는 심리적 흐름까지 떠먹여 드릴 거예요. 이걸 배우지 않고 혼자 깨닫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모르면 평생 열 명과 스킨십 할 거 두 명밖에 못합니다. 그리고 돈과 시간만 계속 쓰겠죠. 원리를 제대로 알아야 할 수 있는 분야거든요. 아, 이렇게 얼렁뚱땅 스킨십 진도를 나갈 수 있다고 하는 정도로 방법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소개팅 어플이나 헌팅 포차처럼 가볍게 만나는 상황이라면 진짜 집에 데려가거나 이런 게 정말 쉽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이 풀 패키지 강의는 한번 구매하면 평생 브이아이피 업데이트 제공입니다. 어차피 이번처럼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 가격 오르기 전에 미리 수강 신청해놓는 게 이득이죠. 이미 수천 명의 분들이 이걸 듣고 남들과 몰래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후기와 소개글 한번 읽어보세요. 놓치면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두겠습니다. 미루지 마시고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세요.